네, 헤라님, 진중권 교수가 김 여사와 직접 자신이 통화를 했다는 사실을 밝혔는데요. 최근 논란이 되고 있는 그 문자 읽씹 논란과 관련해서 전부터 김건희 여사가 명품백 의혹에 대해서 본인이 직접 사과할 의향이 있었는데 주변의 강권으로 인해서 하지 못했다. 좀 도와달라. 그리고 한동훈 비대위원장이 화가 많이 난 것 같은데 대통령과 화해시켜드리고 싶다. 이런 뜻을 밝혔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진중권 교수는 어, 김 여사가 직접 밝힌 바에 따르면 그 사과를 못한 거는 주변의 강권 때문이지 한동훈 위원장이 아닌데 친윤계가 지금 어, 어이없는 주장을 하고 있다. 이렇게 밝혔습니다. 헤라님께서는 이거에 대해서 어떻게 보시나요?
그러니까 친윤계가 거짓말하고 있는 게 드러난 거지. 아니 사과를 받아들여서 사과했으면 이겼을 텐데 너 때문이다. 한동훈한테 뒤집어 씌우잖아.
네.
근데 한동훈 후보가 얘기했더만 당신들이 반대하지 않았느냐. 그들은 사과하면 안 된다고 했던 사람들이야. 선거 때. 근데 이제 와서 갑자기 사과해야 이겼다. 근데 네가 그 문자를 씹어서 그렇다. 이렇게 지금 역공을 하는데 그 말이 맞다는 걸 이제 두고 보다가 진중권 교수가 깐 거야.
음.
앞으로의 세상은 진실이 항상 이렇게 드러나요. 거짓말할 수가 없는 거야. 그러니까 정부 여당 그 김건희 여사 측에도 문제가 있는 게 이렇게 진중권 교수한테 얘기해놓고 그리고 문자를 갖다 또 유출하고 그러니까 자기가 무슨 짓을 하는지를 모르는 거야, 영부인이.
네.
이렇게 진중권 교수가 얘기할 걸 몰랐나?
네.
그리고 영부인으로서 처신이 너무 부적절한 게 진중권 교수가 뭐 엄청난 사람입니까? 정치인도 아니고. 그런데 그냥 패널이잖아, 정치 패널. 이 사람한테 왜 전화해서 오십칠 분이나 통화하고. 그렇잖아. 그렇다고 공식적으로 정치인의 명함이 있어. 여성 국회의원이라 남자 의원들하고 통화하는 것도 아니잖아. 근데 사적인 통화를 막 해. 그리고 이 모습이 어떠냐. 자기가 이렇게 전화해서 진중권 교수한테 도와달라고 할 때 도와줄 수 있습니까?
음.
진중권 교수가? 아니 대통령이 화났으면 누가 달래야 돼? 본인이 달래야지.
음.
진중권 교수가 어떻게 하라고? 한동훈 후보하고 조금 사적으로 친분이 있긴 하지만 한동훈 후보가 아바타도 아닌데 그 사람을 조종할 수도 없고. 내가 보기에는 김건희 여사가 너무 힘든 거야.
음.
마음고생이 심해. 그러면 높은 지위에 올라갈수록 마음고생 당연히 해야 돼요. 거기가 마지막 자리거든, 책임지는. 그러면 그걸 딱 감내를 해야 돼. 음, 지난번에 윤한 갈등 있을 때 그 한동훈을 보고 누가 그런 얘기를 했는지 멘탈이 강하다고 하잖아. 얼마나 마음고생이 심했을 거야. 근데 전부 다 그때 회의 주재를 딱 하면서 흔들리지 않는 모습을 보고 되게 힘들게 그럴 줄 알았더니 윤 대통령은 취소했는데 회의 취소 안 하고 한동훈은 나왔다고 하잖아. 정신력이야. 윗사람은 그게 책임져야 돼. 그리고 아랫사람한테 징징거리지 말아야 돼. 나 힘들다고.
공적인 일에 사적인 감정을 개입하면 안 되지. 사적으로 힘든 감정적인 충돌이 있은 걸 갖다 쓰지 않잖아요. 그때 내가 한동훈에 대해서 높게 평가해서 아, 이분이 괜찮은 사람이다.
음.
근데 영부인도 그걸 해줘야 되는 자리야. 거기가 사랑만 받아요. 막중하게 책임을 느끼고 억울하고 온갖 소리를 들어도 삭혀야 되는 자리인데 힘드니까 징징거린 거야.
음.
진중권 교수한테 전화해서 하소연하니까 오십칠 분이나 걸리지 무슨 오십칠 분 동안 할 얘기가 뭐 있습니까? 오 분이면 끝나겠네. 대통령이 이렇고 한동훈 후보한테 연락할 수 있으면 이렇게 해주십시오. 여기서 짧게 해서 딱 끝나면 괜찮은데 오십칠 분간 징징거렸어. 자, 그 전화를 받고 나서 진중권 교수가 김건희 여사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할까? 어우, 참 우리 영부인 존경스러워.
저는 모르겠습니다. 이걸 밝힐 때 뭐 김 여사 측과 교감이 있었는지는 모르겠지만 이렇게 밝힌 걸 보면 그렇게 존경심이 올라왔던 것 같진 않거든요.
존경스럽겠냐고. 자기한테 징징거리는 여자로 보이고 내심 당황했을 거야. 나 같으면 내가 정치인도 아니고 패널인데 영부인이 나한테 전화해서 뭐 도와줄 게 별로 없는데 도와달라고 하면서 자기 하소연하는데 쓰고 이게 무시가 올라오지.
음. 음.
윗사람이 윗사람답지 않은 무시가 올라오는 거예요. 그냥 여염집 여자라 아무한테나 하소연하면 어우 불쌍해 이렇게 동정받을 자리가 아니라고.
네.
책임 있는 자리에 있는 윗사람은 그러면 안 되는 거라고. 사실은 디올백이 여기까지 온 데는 본인의 그 처신이 한몫했어. 본인이 자기 처신을 똑바로 못 봐, 이분이. 최재형인가 그 목사가 설사 샤넬백을 주고 그 몰카 촬영하려고 갔어도 디올백.
네. 디올. 네.
음. 그러면 영부인이 점잖게 딱 거절하고 앞으로 이러시면 안 된다 이랬으면 가장 좋았고, 받았더라도 모습이 품격이 있고 참 민망할까 봐, 국민이 참 민망할까 봐 그냥 내가 이번엔 받지만 목사님 이러지 마세요 하면서 되게 품격 있고 자기를 따뜻하게 해줬으면 이분이 이렇게 하지 않았을 거야.
음. 네. 음. 음.
실망하고 존경심이 사라지는 거야. 단순히 그 명품백 하나 받은 거로 이렇게 된 게 아니에요. 영부인은 자기의 처신을 한번 돌아봐야 돼.
음.
상대에게 존경심을 일으킬 수 없는 윗사람은 절대로 그 자리에 있을 수가 없는 거야. 어느 영부인이 그렇게 여기저기 전화하고 굉장한 무게감이 있는 자리야. 대통령과 영부인은 아주 아주 무게감 있게 받아들여야 되는데 대통령도 권력을 모르는 분이야. 아무 때나 격노해. 대통령의 격노는 어마어마한 일이 있을 때 하는 거예요. 나라가 위험하거나 이럴 때. 아랫사람이 벌벌 떠는데 수시로 격노해. 나중에는 양치기 소년 되는 거야. 어, 또 격노하셨네. 우습게 보이는 거야.
네.
그렇게 함부로 자기의 그 위치를 망각하고 김 여사도 그걸 망각하고 가는 거야.
음.
그리고 국민이 이런 게 밝혀졌을 때, 그리고 현대사회에서 유튜브가 이렇게 발달하고 더군다나 패널이에요. 정치 패널. 보수도 아니고 진보였고, 그러니까 보수도 아니고 진보도 아닌 분이야. 그런 분한테 막 전화해서 이런 얘기하면 이런 게 다 나올 거를 생각을 못 합니까?
이렇게 나오게 해놓고 또 자기 문자를 공개하고. 앞뒤가 맞아요? 아무 짓이나 막 하는 거야. 너무 두려우니까 그 자리를 감당을 못해서. 가만히 계셔야 그나마 품격이 유지되는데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고 삼지사방 전화하고 말하고 하니까 이게 다 나오니까 그 영부인의 행태를 다 보는 거야, 국민이. 뭐라고 합니까? 대통령과 대통령실은 영부인을 보호하기 위해서 빨리 제이 부속실 만들어서 언행을 조심하게 하고 아픈 데 가서 아픈 사람이나 돌보고 하면 이런 문제가 없는 거야. 왜 당무 개입, 정무 개입 논란이 나오게 이렇게 사람들이 이렇게 진중권 교수한테까지 전화한 걸 들으면서 어떤 생각이 올라올까? 아, 뭐 장관하고 국회의원한테 그냥 막 전화하겠네.
음.
그리고 날마다 전화기 끼고 전화하면서 징징거리면서 어떻게 해야 되냐고 힘드냐고 도와달라고.
음.
영부인이 도와주는 자리지 도와달라고 하는 자리예요? 진중권 교수한테 전화한 게 진중권 교수가 되게 아프고 힘든 일이 있어. 근데 내가 평소에 친분이 있었어. 그러면 전화해서 아유 교수님 얼마나 힘드십니까? 힘내세요 하고 위로하는 그런 말이었어. 이러면 그거로 짧게 끝났어. 그러면 괜찮지. 한동훈 비대위원장한테도 얼마나 요새 수고 많냐고. 그리고 다독거리는 짧은 문자였으면 오히려 품격이 있어. 이거는 그게 아니잖아. 어떻게 해야 돼요? 나 좀 도와줘요. 징징징징. 아랫사람이 하는 짓을 영부인이 하고 있는 거야. 그 징징 문자를 보내고 보내고 또 보내고 다섯 통을 계속 보내고 진중권 교수한테도 오 분이면 될 일을 오십칠 분 동안 징징징징. 부끄럽지 않습니까? 정말. 자기를 수치 떨게 하는 가해자 마음을 제대로 인식을 못하니까 계속 안팎으로 수치당하고 국내외적으로.
근데 사실 이 문자 논란과 관련해서 뭐 명품백 사과 의혹이나 등등 사실관계가 지금 꼬리에 꼬리를 물고 계속 뉴스화되고 있는데 의문이 해소되고 마음이 가라앉는다기보다는 계속 민망한 마음과 수치스러운 마음 이런 것만 느끼게 되는 게 지금 무언가 문제 해결을 제대로 못하고 계시고 엉뚱한 방향에서 헤매고 계신다는 생각이 들어요.
그렇지. 문제 해결은 대통령과 영부인은 문제 해결을 할 때 국민과 일대일로 해야 돼. 자기들 위에 국민이야. 국민 앞에서 징징거리고 해야 되는데 자기보다 아랫사람한테 징징거리고 다녀.
음.
한동훈한테 진중권한테. 뭔가 번지수를 한참 잘못 찾는 분이야.
음.
처신 자체를 몰라요. 권력을 가지면 안 됐을 분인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
네.
그래도 사업체 운영했다고 그래서 품격을 갖춘 줄 알았어. 윗사람 역할을 할 줄 아는 줄 알았어요.
음.
전혀 못해. 아랫사람을 두렵게 하고 힘들게 하고 문제 터져서 치닥거리 시키고 격노해서 힘들게 해서 괴롭히고 힘들게 징징거려서 이렇게.
네.
그리고 윗선에서 라인이 두 개가 돼버린 거야. 대통령의 의중과 자기 의중이 다르니까 아랫사람은 혼선이 빚게.
눈치를 보겠죠, 아무래도.
눈치 보게.
네.
어, 눈치 보게. 대통령은 화났는데 그걸 영부인이 풀어줘서 아랫사람이 편안하게 안 해주고 니들이 달래. 뭐 이런 식으로. 진중권한테도 윤 대통령이 격노했다고 그래. 그거 어떡하라고.
그 진중권 교수 보고 풀어주라는 얘기예요? 한동훈이 화 많이 났대. 그 둘을 풀어주라고. 여러 사람을 귀찮게 해. 자기가 마음이 힘드니까 사람들이 울근불근하고 그걸 갖다 자기 마음 편하자고 아랫사람한테 힘들게 징징거리는 애기 마음이에요. 이게 수치고 이게 가해자 마음이야. 자기 자리 역할에 안 맞는 마음을 쓰잖아요.
네.
그러니까 이런 분은 관리를 해줘야 돼. 혼자 다니게 하고 혼자 말하게 하면 자기는 이게 좋을 거라고 하지만 그러니까 애기의식으로 하니까 엉망이 되는 거야.
네.
그래서 영부인이 제이 부속실이 있었어. 지난번 김정숙 여사도 사실은 그 수치가 말로 할 수가 없었어요. 보면서 참 영부인감이 아니다 했는데 이번 영부인은 모습만 조신하지 뒤에서 또 이렇게 한숨이 나오게 해요.
네.
우리 국민이. 제발 좀 대통령과 영부인은 뒤에 숨지 말고 아랫사람한테, 그리고 아랫사람한테 징징거리지 말고 격노하지 말고 국민과 일대일로 풀어야 돼요.
네. 도대체 왜 그걸 안 하시는지.
음, 국민 앞에 나와서 힘들면 힘들다. 뭐 이렇게 글 읽으면서 에 이러지 마세요. 원고 없이 그냥 하세요. 나 이렇게 힘듭니다. 국민 여러분. 그리고 잘못했습니다. 한 번만 봐주세요. 국민 여러분이 원하시는 대로 이렇게 할게요. 이게 맞습니까? 대답을 해주세요 하면서 일대일로 가슴으로 진솔하게 맞닥뜨려야 되는데 안 하네. 중요한 얘기 이런 거. 이런 얘기는 아랫사람 시키고 뭐 쓸데없이 석윤한데 뭐 이런 얘기.
네.
자기가 하, 할 필요가 없는 얘기를 하네. 영부인도 뭐 쓸데없이 어, 하와이 가더니 갑자기 무슨 이승만의 전통을 계승하라고. 계승하라고 입으로 얘기하면 계승이 됩니까? 나는 이제는 정치인을 보면 우습다 못해 코미디 하는 것 같아. 벌거벗은 임금님 보는 것 같아요.
네.
국민이 다 수치 주고 있는 문제에 대해서 눈 가리고 너 벗었지 하는데 그거는 따서 어허 하고 나라 경제 먹거리를 만들겠습니다. 이재명도 똑같아. 음, 국민들이 응, 너 솔직히 얘기해. 너 뭐 잘못했어? 대장동, 백현동 하고 있는데 본인은 먹사니즘이, 본인이 먹사니즘 얘기한다고 그게 달라집니까? 제발 좀 꼴값 떨고 그렇게 위선 떨고 가식 떨고 하지 마세요. 국민이 묻는 거에 대답하고 국민과 진솔하게 해야지. 음, 다 가리면서 일대일로 해야 돼. 야당 대표도 그렇고 대통령과 영부인도. 야당 대표는 척을 해. 이해해주는 척을. 뭘 이해해줍니까? 국민이 진짜 싫어하고 본인의 수치에 대해서 얘기할 때는 대답 안 하고 거짓말이라고 하면서 어? 검사 탄핵해야 된다고 하면서 음, 자기 수치 안 보잖아. 그리고 상대가 나를 탄핵한다고. 그냥 단순히 탄핵당하는데 자기 때문에 몇 명이 죽습니까? 말이 돼요? 내가 왜 지도자가 자꾸 한동훈이라고 하는 게 그나마 정치인 중에 제일 순천자가 한동훈이야. 역천자는 뭐냐? 하늘이 복을 안 주는 사람. 즉 고집이 세서 남의 말을 안 듣고 고집 부려서 벌을 줘. 어떤 벌을 주느냐? 뭐 감옥 가고 이런 벌이 아니에요. 내 뜻대로 안 되는 벌.
그래서 윤 대통령과 이재명 대표를 보면 자기 뜻대로 안 돼서 되게 고생하고 산 삶이야. 나는 윤 대통령은 순천자인 줄 알았어. 그랬더니 구수하고 엄청난 내면의 고통이 심했더만. 역천자죠. 그나마 한동훈이 제일 그나마 순탄한 인생을 살았고 지금 이렇게 행보를 보면 국민 마음을 이해해 주려고 하고 어. 그리고 셀카 촬영에 대해서 막 공격하는데 그것도 이해해 주는 행보거든. 국민께 친절하면 좋지. 그럼 정치인이라고 저리 비키세요. 경호원들이 오면 좋겠습니까? 마음을 이해해주고 낮고 겸손하고 그래서 자기가 원하는 게 술술 풀리는 사람이 지도자를 해야 그 지도자의 순천자의 복 속에 국민이 들어가고 지도자가 뭘 하려고 하겠어. 아무리 나쁜 악인이라도 대통령을 하고 정치인을 하면 잘 먹고 잘 살게 해주려고 노력해. 그래야 사랑받고 자기가 훌륭한 지도자로 남기를 원하지 않겠어요? 근데 문제는 뭐냐? 머리로 하려고 한다고 되느냐 이거야. 순천자일 때만 되는 거야. 하늘의 복을 받아서. 역천자 마음을 가진 사람은 내 뜻대로 하나도 안 돼. 이재명 대표 지금 내 뜻대로 하나도 안 되잖아. 윤석열 대통령보다 더 역천자예요. 지금 자기 뜻대로 안 되잖아. 주변 사람이 몇 명이나 죽고 막 온갖 고통당하고 단식에 칼 맞고 이게 순천자입니까? 높은 자리에 올라가면 순천자인 거야? 완전 역천자로 고통 겪고 그분이 대통령 되면 또 우리나라는 그 역천자 에너지장으로 들어가는 거야. 그래서 뭐라고 하는 거야? 뭐 좌파 우파 난 그런 거 몰라요. 보수 진보 몰라. 나는 오직 마음만 보고 판단해. 그래서 영부인도 제발 그게 역천자 마음이야. 고집 부리면서 국민 앞에 안 서려고 할 때 자기가 국민 앞에 쓸 수밖에 없는 영부인이 됐고 서기 싫었으면 아예 처음부터 숨어서 아픈 국민 돌보면서 나타나지 말고 행보했어야 돼. 김건희 라인 뭐 이런 소리가 없어야 되고 인사 같은 데 관여 안 했어야 되고 디올백 안 받았어야 되는 거죠. 근데 그렇게 나서서 이렇게 보일 바에는 나와서 국민 앞에 진솔하게 얘기해야 돼.
네.
그리고 본인이 완전 고쳐야 돼요. 사과 한 번 하고 안 고치면 소용이 없는 거야. 이제까지 대통령이 지난번에도 강서 보궐선거 끝나고 나서 조금 굽히는 듯 하면서 변하는 듯 했어. 전혀 안 변해.
네.
그러니까 이제 국민이 포기 수준에 왔는데 바꿔야 됩니다. 영부인이 모습을 바꿔서 진짜 이번에는 바꿔줘야 돼. 국민께 진짜 사과하고 앞으로 국민 눈높이에 맞는 영부인 되겠다고 하고 일체 아랫사람한테 전화질하고 그런 수치 떠는 모습을 보이지 마세요. 그 진중권 교수가 존경하겠습니까? 무시가 올라와요. 우리 국민이 다 그래서 영부인한테 무시가 올라오는 거야. 그 애기 마음으로 징징거리고 자기가 해결하려. 애기가 뭘 해결합니까? 하늘에 맡겨야 되는 거지. 자기는 자숙하고 가만히 있어야 돼. 자기 하나도 처리를 못하는 사람이 무슨 대통령을 돕겠다고. 사람은 주제 파악해야 돼요. 지금 자기 때문에 이 정권이 위험해.
네.
누구를 돕겠다고 여기저기 전화합니까? 그게 열등이에요. 주제 파악 못하는. 가만히 계세요.